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르입니다.
미래.
오늘은 저희가 오프닝을 바꿨죠?
네.
원래 셋이 있을 때 오늘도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그리고 원래 이렇게 아니고 요게 미, 미르가 해서 더 했어야 되는데 어, 미르가 오늘도 못 참석했어요.
두. 네. 왜냐면, 아, 저거 보여.
오늘은
여기 보세요. 눈이에요.
<laughs> 오늘은 그리고 짜자잔 이 불량식품을 리뷰해볼 겁니다.
학교, 근데 눈이 엄청 많대요. 그리고, 아, 별로 없죠, 근데.
와! 아, 근데 여러분 저희가 밝힐 게 있는데 그 액괴에 발암물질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액괴를 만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발암물질. 네, 저 이렇게 됐거든요.
미리 충고해주세요. 이거 리뉴 때문에 이렇게 됐거든요.
손 튼 거 아니면 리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일단 그럼 먼저 이거 꼬꼬전에 어느 문구점에서도 안 봤는데 여기 저희 학교 앞에 문구점에 있더라고요.
막 오백 원이에요.
이거 문구점. 이거는 가격 오백 원.
근데 문방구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모양은 닭다리 에이에스엠알.
닭다리.
저희가 다음 영상에는 에이에스엠알 올릴 거예요. 와!
데시벨.
네. 이렇게 생겼고요.
네.
소리 좋죠?
완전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하고, 근데
뭔가 카레 맛이 나는 느낌.
한 번 열, 한 번, 한 번 열면 헤어나올 수 없는 꼬꼬스낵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이 닭 보세요. <laughs>
닭다리, 그리고 여기 닭다리 형이라고 써있고요.
여기 왕다리.
꼬꼬스낵. 이렇게 뭐였죠? 이거? 아, 꼬꼬스낵.
닭다리 끝판왕.
닭다리 끝판왕이라고 적혀있네요.
맛은 좀 카레 맛, 매운 카레?
아니, 카레, 네. 근데 그렇게 맵지는 않아요.
좀 그 슈퍼에, 슈퍼랑 마트에 사, 파는 그, 그 뭐지?
뭐죠?
과자 있잖아요. 이거랑 똑같이 생긴 무슨 비슷한 그런.
고래밥?
아니요.
아, 알 것 같은데.
여러분들 다 알 것 같죠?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매워요.
네, 음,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매운 거를 못 먹어. 네.
저기까지 꼬꼬스낵.
입니다. <laughs>
이거는 감자 알치.
감자,
이거는 어느 문구점에는 불량식품 파는 데만 거의 다 있을 거예요.
이거 제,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맛있거든요. 근데 양은 왜 이렇게 적은 것 같죠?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양념이 많이 되어 있는 부분을 먹어야 돼요.
음!
엄청 바삭바삭해요.
미래님 이거 먹어보세요. 이, 어, 뭐야.
이거요.
<laughs> 붉었거든. 안 매워요?
음, 맛있어요. 안 매워.
안 매워요.
근데 요거는 약간 다른 게, 단 게 있어요.
이거 매콤한 맛인데 그렇게 맵진 않아요.
약간, 음, 그 칠리 소스 느낌? 이런 거.
맞아요, 칠리.
근데 칠리 소스는 또 고추가 그런 게 들어있지 않고, 약간, 이거 같아요. 약간,
뭐, 아, 그,
그, 고래밥 있잖아요. 양념치킨 맛.
아니죠.
고래밥 양념. 아, 맞아.
부셔부셔죠.
뿌셔뿌셔. 뿌셔뿌셔에.
스프만 넣은 맛?
네.
음. 이거 별점은,
근데 뿌셔뿌셔보다 더 부드러워요.
음, 네.
과자로서는.
바삭바삭하면서 부드러운 맛이에요.
음, 이거는 조금,
이건 별점은 몇 점 주실 건가요?
음, 이렇게 담백하고 매콤한 맛.
마지막에 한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점을.
음, 음. 이건 더 아까.
<laughs> 저도.
음, 음, 조그만, <clears throat> 여러분들, 큰 거 드세요. 아,
음, 드셨어요?
음, 아, 이걸 잘라야 돼.
아, 이거 가격은 안 섞였어요.
아, <laughs> 이거, 이거는.
아, 다시 해야 돼요. 끊었거든요.
<laughs>
이거는 가격이 얼마죠?
삼백 원입니다.
엄청 싸요, 불량식품은.
네.
양은 진짜 많은 것 같은. 네.
음, 나요?
이젠 그만 먹고 다음 걸로 이동해 보도록 하죠.
네.
그다음
아, 새콤입니다.
새콤이에요. 이건 가격 삼백 원, 이백 원이에요.
아, 이백 원. 요거는, 이 두, 아니, 이렇게 따로 낱개로, 여기 안에 이렇게, 또또또, 이렇게 포장돼.
판매되어 있어요. 포장되어 있습니다. 일단 맛은 어떤
어, 여기 소다 맛도 있어야 되는데, 원래?
랜덤인가 봐요.
그런가요?
이건 포도 맛인 것 같아요. 이 보라색 색깔은.
그 다음에 요거는 사과 맛?
사과맛 같아요.
음, 제가, 저희가 이걸 좀 먹도록, 아이고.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이게 다 얼었습니다.
근데 지금 입김이, 어!
뜯고 오죠.
나오는데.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소리를 들어보세요. 아, 이 프로리안 소리 나요.
뭔가 그 자일레튼, 아, 자이언트라뇨.
다, 다이어트. 아니야.
그 껌 이름 있잖아요. 하얀 색깔 그 입냄새 나면 하는 거.
응. 응.
그거 같긴 해요.
다이어트?
말이 마세요. <laughs>
<laughs> 자, 그거 한번 먹을래요.
그래. 포도맛 먹었어? 저는 포도 싫어해서 포도 맛은 안 먹으려 합니다. 맛있죠?
요거는 사과 맛. 아, 씨발.
달아요. 단 사과 아니에요. 다음, 이거 치우고.
다음 걸로 넘어가 보시죠.
거의
뿅! 요거는 바로 레몬이네.
네모스네.
이거, 어?
달콤 매콤.
이거 부러졌네? 제가 부러뜨렸어요, 제 생각.
이거는 노란색인 거 다 알죠. 짠.
응, 오.
이렇게 두 개인데 합쳐보세요, 한번. 요거 미래가 몰래 먹었어요.
아니에요, 저는 안 먹습니다.
원래.
뭔가 노란색 기?
네, 근데 여기에서 완전히 노란색으로 나오는데 화면으로는 진짜 완전 노란색은 아니고요.
뭔가
연한 노란색?
음, 그런 것 같아요.
좀 잘라드릴게요.
괜찮아요. 주지 마세요. 음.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달, 불고기 맛하고 매운맛이 매콤한
그냥 매콤한 맛인데요. 저희는 매운 걸 좋아하지만 잘은 못 먹어요.
그거 한 입만 했다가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
응. 저희가
그래서 안 먹어요.
네.
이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잠시만요.
근데 한 번도 구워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음, 그렇군요.
이게 제일 맛있대요, 미래가.
응.
음,
네, 맛평가를 냅시다.
평가.
먼저, 네, 먼저 코코스낵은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를 드릴 것입니까?
이것만 좀 먹어도 될까요? 먼저? <laughs> 음,
미리나.
저는요, 음, 사 점?
음, 저는
이유는 안 따지는데.
삼 점 반.
왜요? 왜요? 삼 점 오요?
아니, 님 먼저 말하세요, 님.
저는 뭔가 가격 대비 그렇게는 너무 맛있지는 않았습니다.
음, 음, 네, 그거 말했어요. 저는 그 코코스낵이 그 닭다리형으로 되는 것보다 약간 그 약간 그냥 약간 음, 약간 그런 모양이었으면 좋겠고 맛도 다 여러 가지 양이 맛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날개? 아, 그 부위대로 다시 쓰신 거네요? 닭 모양? 네.
그래서 삼 점을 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감자칩은요? 이거.
감사했으면 저는 오 점에 오 점을 드리겠습니다.
저도요. 이거 가격 진짜 싸거든요.
음, 맛있기도 하고요.
근데 양은 그, 두, 한 명에서 먹기 아주 좋아요.
음, 근데 두 명이서 먹기에는 약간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새콤이 저는 삼 점.
새콤이, 음, 저는 삼 점 오.
음, 왜요?
먼저 말하세요. 아, 저 먼저 말할 거요?
저요? 응.
뭔가 여러 가지 맛이 있었으면 좋겠고, 네, 그겁니다. 아예, 그리고 너무 딱딱해. 겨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이거는 그렇게 추천해드리지 않는 게 여름에는 녹고 겨울에는 굳고 그러니까 음, 맛을 잘 못 느끼겠어요. 이 추운 상황에서는.
그리고 랜덤이어가지고, 네.
네. 아, 그래서 음,
음, 네. 그리고 어떤 거였죠? 네모스낵.
음, 레몬은 저는 오 점!
저는 사 점 오.
왜요?
뭔가 가격이 더 비싸졌어요. 이백 원이었는데 삼백 원으로 됐고, 양도 더 적어진 느낌인데 왜 삼백 원이 더 올라, 백 원이 왜 더 올랐을까?
음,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사 점 오.
음, 저는요, 왜 오 점을 드렸냐면요.
그냥 맛있기만 했어.
아니, 양이, 뭐, 양도 그렇게 적진 않잖아요. 두 명이 먹어도.
음, 네.
그렇고, 그 다음에
더럽게 먹으면 안 좋은 거. 음.
음, 그 뭐지? 종류가 매콤한 맛이하고 그 안 매콤한 맛하고 있는데 뭐 어른들이 뭐 먹으면 매우면 먹어도 되지만 아이들은 뭐 불고기만 먹을 수 있으니까.
네, 잘 들었습니다.
음.
제가요, 저희가 돈이 별로 없어서 이 정도밖에 못 산 점 정말 죄송스럽고, 다음에 언제, 언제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가 음. 네, 이벤트. 근데 저희가 지금은 학생이어가지고 하고 싶어도 못해요.
이벤트 하고 싶은데
제가
저희 엄마도 뭐 그거를 안 하시겠다고 해서요.
저희가 저희는 한 어른 돼서
어른 돼서도 유튜브 할 거니까 그때까지 봐주세요.
네, 그때까지 잘 봐주시면은, 아, 그리고 막구독방 생겼죠 우리?
네, 거기에다가 구환이라고 써주시면 저희도 그분한테 구독을 해주시...
네, 그래도 거짓말 치지 마세요.
네, 구취하지 마세요.
그리고 혹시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해도, 어, 구독도 우리 저희가 해드렸다고 취소하지 마세요.
취소. 네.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구독을, 구독은 엄청 많이 눌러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열었을 때 막구독방을 열여섯 명이었는데 한 명이 빠지셨더라고요. <laughs> 한 명이 거짓말을 치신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저희는.
아. 네, 저희는 그렇게 신경 쓰진 않지만, 어, 저희가 떨어지면은 저희도 좀 슬프거든요.
네. 뭔가 기분이 안 좋아지고.
네, 밀리 여러분들이 없어지는 것 같아서.
네.
흠, 밀리 여러분들 없어지면 안 돼요.
네. 끝까지 있으시길 바랍니다.
음. 네.
네.
그리, 그러면, 안녕!
여기까지 미르미래미리 불량식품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돼요. <laughs> 야, 어디 갔어, 그거? 저거.
아, 이제 그만 드세요.
아니, 아니, 님이나, 님이나 그만 드세요.
<laughs> 이거 드셔보세요. 응.
아, <laughs> 이거, 그러니까 자일리톤? 자일리톤?
헬리톨.
톨?
톨.
톨.
톨!
톤.
톨!
톨. 그거 같이 생겨서 네모나게 자르니까.
<laughs>
아, 부서지는 줄 알았다.
여러분, 저희가 저번에 아씨 아씨 거렸잖아요.
죄송합니다.
네.
뭔가 믿어 했으면 뭔가 흥분되는 느낌이 있어요.
아, 아씨 아씨 그러는 거에 저희가 욕하는 거라고 느끼실 텐데 저희는 욕하면 엄마한테 혼나서.
네.
음, 네, 네. 음, 어, 드세요.
정말 맛있어.
<laughs> 정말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아! 저희가 그리고, 아, 맞다.
문 없어요?
저희가 이걸 리뷰했어야 됐네.
지금이라도 보세요. 어차피 연결될 거니까.
네, 소품.
아, 이빨 꼈어요. <laughs> 이거는 가격이 이백 원이에요.
소품. 네.
싸요.
싼데 양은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거 둘이 먹다 하나 가지고도 모르면.
네, 맞아요.
아, 이빨! <laughs>
어! 한 개가 떨어졌어요.
정말 아까워. <laughs> 뭐야, 여기 들어갔습니다.
자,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는 염, 여기 앞니로 <laughs> 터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laughs> 그래요? 지퍼가 뚫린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이거 앞니로만 드세요. 어금니로 드셨다가는 전 어찌할 줄 모릅니다.
아, 되게 맛있다.
한 번에 많이 넣기.
두 개, 이건 소리 안 내고 먹게 하실래요? 두 개.
근데 여기가 버스가 다녀가지고.
응, 두 개, 두 개, 두 개.
아, 그래.
시작. 아, 저 이상한 소리 냈어요.
자, 너무 소리가 많이 났어요. 이거 보세요, 잔여물들. 그냥 제가, 저희가 직접 쓰레기통에 버릴 거니까.
이건 잔여물이 아닌데요?
아, 여기 있어요, 안에? 이거 남은 거 함께 먹을게요. 아, 이번에 부서진다.
어,
아. 알겠어요.
진짜 아파요.
그 사탕, 막대사탕 빼는 맛?
어, 맞아.
진짜 딱딱하다.
<laughs>
이빨 아프고. 아프진 않고 그냥 그때만 아픈 느낌? 네.
먹지 마. 어, 어.
포도. 이거 새콤이 여러 가지 맛이 있을 것 같은데 댓글로 써주세요. 저희가 잘 몰라가지고 새콤이를 잘 못 먹어서.
아, 아, 네, 저희는 딱 감자튀김만 먹고 싶습니다.
소다는 알아요. 음, 네. 감자치 살 걸 그랬나봐요.
음.
안녕. 비하인드 끝.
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미리 미리, 미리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어, 어쩌죠?
어.
아니, 아니요.
어.
이렇게.
음, 아, 네. 어, 이거 뭐죠? <laughs> 왜 그렇게 맞아요?
아니, 이렇게 했나?
이렇게 할까? 아니에요. <laughs> 안녕.
안녕.
아, 못, 못 크겠어요.